오늘 말씀을 통해 내 안에 소망이 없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답이 하나님께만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지난 몇 년 동안 크고 작은 질병들이 나를 묶어놓는 것 같은 시간을 겪으며 하나님께서는 오이 패밀리와 기대나무를 통해 아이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보육원과 자립준비 청년들을 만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얼마나 돌보시길 원하시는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들의 삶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며 놀라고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적 가운데서도 차가워지는 제 마음이 마치 광야에서 기적을 경험하면서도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 같았습니다. 나 자신에 대한 실망, 내 육신에 대한 절망이 밀려올 때 하나님께서는 시편 43편 5절을 통해 낙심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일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은 답은 나에게 있다. 소망은 나에게 있다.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지 말고 나에게만 고정하여라고 말씀하십니다. 깜깜한 밤을 지나는 파수꾼이 찬란한 태양이 떠오르는 아침을 기다리듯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때와 시기는 하나님만이 아시며 아침을 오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십자가의 절대적 절망을 부활의 절대적 소망으로 바꾸어 놓으신 하나님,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은혜의 강이 거침없이 흐르고 있음을 믿습니다. 이제는 그 하나님을 믿고 기다립니다. 어려울수록 더욱 소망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다리는 것, 그것이 지금 제가 할 일임을 깨닫습니다. 몇 달 전 나에 대한 절망을 눈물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여셨습니다. 이제 보육원과 위탁시설에서 퇴소한 자립준비 청년들을 아버지의 사랑으로 품는 공간인 오이패밀리 부산 이모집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앞이 잘 보이지 않아 두려움도 있지만 주님께서는 지금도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계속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며 주님이 주신 사명을 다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답을 주시고 아침을 보게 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지금도 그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길을 내시는 아버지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앞으로도 주님께만 시선을 고정하며 오직 주님께만 답을 구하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